저기 바닷속 우체국이야. 어? 우와, 물고기 우체부? 멋진데? 고마워, 우체부들아. 우린 돌아가서 파티를 준비하자. 어서.
어? 안 돼! 우편물을 배달하려는 게 아니라 과일을 훔치려는 거였어.
슈퍼윙스와 슈퍼펫 사건을 해결하러 현장 출동! 자, 이제 물고기인 척하면서 범인들의 경계를 풀어야 해. 오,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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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경찰이다, 꼼짝 마. 너희가 이 우체통에서 우편물을 가져간 거지? 사라진 초대장을 찾아와. 출발! 좋았어. 이제 특급 배달을 시작해볼까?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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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.
준비 다 됐어. 친구들이 언제쯤 올지 모르겠네. 어?
신나는 생일 파티 작전 실시!
서프라이즈!
Happy birthday! 신나는 파티 시간이야.
여기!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!